자, 반갑습니다. 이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좀 심각한 문제가 생겨서 그럽니다. 다름 아니라 VRChat에 문제가 생겼어요. 여러분, 이렇게 VRChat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좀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. 분명히 월드브금 꺼놨는데도 비해서 그 스폰지밥의 Drunken Sailor 노래가 나오는 건 곳하고 지금 지붕을 뚫고 여기 있어요. 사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어제 제 지인분을 인사하러 갔는데 인사하던 도중에 누군가가 그 레인월드인가? 레인룸인가? 아무튼 그 방에 초대를 받았어요. 근데 초대받아 보니까 이런 음악이 나오면서 외국인들이 있었죠. 그래서 놀라서 나갔는데 지금 이 상태네요. 예, 정말입니다. 아무래도 버그가 났거나 아니면 큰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문제는 거기만 그런 게 아닙니다. 여긴 더 심각해요. 예, 보시다시피 그 하늘에 떠 있어서 머리 떨어지는 거 곳하고 어떻게든 도착했는데도 바닥을 뚫고 나옵니다. 만약 이게 처음 겪은 게 아닌 거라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 심지어 밀려나요. 어떻게 된 게. 제 아바타는 보이지도 않고. 잠깐만요. 잠깐 방법을 찾은 것 같은데요. 이거 진짜 왜, 아닙니다. 안 되네요.
지금 이런 버그가 나서요. 꽤 심각하게 안 좋아졌는데 아이디를 새로 교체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심각한 상황이면. 내리 어제부터 그랬던지라, 어제 밤 어디 잘못 들어가서 그랬던지라 이거 해결 방법을 찾을 수가 없네요. 만약 해결 방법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어우, 씨, 더 이상 VR챗 못하는 것 같네.